여기서 어묵 만들던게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났네요 갑시다 로터스 아울렛에 침대를 좀 보러 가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출발 아까 나타가 루터스 아울렛 위치를 몰라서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그냥 위치만 물어봤는데 전화와가지고 오고 있냐고 일 진짜 열심히 한다 당장 임할까? 님 있나? 나학교 매일 매일 빅사이야 루터스 아울렛이 뭐가 있어? รถติดมากเรถติดมากที่นี่สุพรรณบุรีรถติดนะคะเป็นรีงคู่กันเน,นี่ยไม่ใช่เพียงคู่ไม่ใชเป็นรครอบครวสุพรรณบุรีค่ะรถติดมากที่นี่เป็นโรงเรียนมีชื่อเสียงที่นียันไดนเลยนะายามาเรียนที่นี่แต่นะเอามาไม่ได้เอามาปะไม่ไม่ไม่มีเวลา 10% 디스카운트. 이 음. 매트리스는 다신상품이래요 매트리스는 침대류는 다 10%. 아, 지금 다 누워봤는데, 나타는 결론적으로 저게 제일 마음에 들고. 웹사이트 하가도요. 응. 이거 이거 보 왔어? 이거 인사이트 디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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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크트스크디디인사이트스크 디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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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 너무 말랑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딱 적당해요 그러니까 누워봤을 때 편한 게 제일 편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20분만에 샀네요 아무튼 오늘 매트리스 3개 1 4 0 0 0트짜리를10%깎아서 11,700원 1 11 7 0 0이 됐다가 또 7%를 또 택스를 가져가니까 결과적으로 12,591바트 46만원짜리고요 프레임은 따로 다른 데서 살 거고요 아 이거야? 응. 이거? 야 이거 이텐 레이. 어. 인사이드. 그리고 미 토퍼 a g 임포텐트 막. 백임포텐트 막. 유튜브 아이 거 받아 갖고 다다 침대 사 주니까 어, 기분이 좋네요, 아주. 티스 나타 사진 아니라 사실 같이 쓰는 거니까. 응럼 캠퍼티누는 봤어? 응 페스티벌을 올려고 나왔던 건 아닌데. 그냥 지나갈 수 없잖아요. 저희가또 페스티벌 매니아로서. 여기를 한번 들려봤습니다 와 여기도 되게 규모가 큰 사원이거든요 사람이 좀 많은 곳에서는 조심하는 게 좋아요 가방을 앞으로 매주세요 이런 거좀 집에다 해 놓으면 한긋하니까 아줌마가 냄새 많이 맡으라고 선풍기를 켜주시네 이거 하자 이거 벙 하나 2 0 밧, 세개5 0 밧. 세개 사야지 사장님은 저기 전화도 하셔야 되고 장사도 하셔야 돼가지고 많이 바꾸셔. 어. <laughs> 내가 가는 가게들은 왜또 잔돈이 없어? 빨리 <laughs> 가자. 아, 너무 시끄럽다. 베이스를 조금만 낮춰주면 좋겠다. 어묵 넣어. 쌀 한. 생선 어묵. 넣어. 조금 매워. 어 고기를 꽂아서? 오이랑 땡깡 김도 할 거, 안할 거야. 태국은 진짜 이 축구 옷있잖아요 어. 이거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정품은 아니지만 어, 이거 입고 인천공항에 내리면 바로 그냥 국수. <목소리> 어. <목소리> 이 야채 이름이 뭐지 나세? 이 음. 진짜 맛있어요. 이거 <목소리> 저는 오랜만에 소고기 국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춧가루를 좀 넣고. <목소리> 약간은, 밤이 부남또 입술이 잔뜩 넣어요. 잔뜩 잔뜩. 이렇게? 밑이 되게 한국 하거든요 <목소리> 한글에 더 시켰다는 거는 맛있다는 거예요. 빗소리를 <목소리> <이> 들으면서, 비 <목소리> 오는 날 이렇게 약간 포장마차 느낌으로 이렇게 국수 먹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목소리> <굉장히 목소리> <목소리> 자, 오늘 페스티벌은 뭐, 확 특별한 건 없었고요. 먹방 투어가 됐네요. 짧은 먹방 투어. 우선 응. 가방이 있는데. 한칸 있는데? 많이 안 오잖아. 어, 뿜떡 브랜드. 와. 오빠, 우리 빵빵 이거 아니야? 빵빵 이거 안 돼. 음. 너좀 아프구나. 이제 보면은. 털 빠진데가 좀 많아요 보면 걷는 것도 좀 이상하고 가가가 아다 따라 나오네 오늘은 제가 선글라스를 꼈습니다 만원 주고 샀어요 편의점에서 편광렌즈인데 그냥 막 쓰기 편해요 오늘은 나타가 짜장면이 먹고싶다 그래가지고 슈카랑 어머니가 좋아하는 새우랑 오징어를 좀 가득 넣고 해물짜장을 좀 만들고요 찹쌀이 안 들어간 찹쌀 도넛 찹쌀 탕수육 꿔바로우를 같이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끝내는 따라왔네 전분이 없어가지고 전분을 또 가지러 왔습니다 너도 왔냐 여기? 왔어 응. 그리고 저거 락두소이레두소이응 저거. 오빠랑 이랍소이 백하나 있네 야, 야 괴롭히지 마! 이놈의 게들 오늘은 우리 메뉴가 양타짜장면 짜장면이 들어가다 오늘 해물짜장면들어갔 맛있게 부쳐서 양파 좋아하는 니라두 개, 큰거두개 음. 음. 와, 먹어봐

여러분은 지금은 펀덕셀라요아대박일거까만 찡김 발이 엄청 많이 장면서 익히고 에서익 진짜 맛있겠다 짜장면에 빠질 수 없는 계란물 두 스푼, 한 스푼 두 스푼. 이게 데리가 너무 아프지. 꼬마 앉아. <laughs> 어, 아, 보다. 앉아. 잘해요. 물. <놀람> 다가 간장. 파. 당근. 라임. 숙초 다섯 개. 아, 양념 조금 부족. 이거 해물 짜장면 또 안에 탕수육 탕수육 무통안수육 무턱 무턱 반찜 진리 스타일 나할아버 이러면 나할아인스타이야 오빠 시럽 있는 데 사다 나. 하이파이려면, 나 อ่อยด <constitutional> uh, oh, like ี่อืมอืมอืมอืมอมันก็เปรี้ยวม่เหมือนหัากดองมันแหละว่าอ่วถ้าไปซื้ออันนี้บอกว่าตะเกียบเหมือนเด็กๆ ก็ไทยต่างจากเชียงก็ไม่ไม่คนไทยชอบช้อนค่ะช้อนเงี้ยเดียวถ้าเป็นช้อนส้นพลากต์ก็ฟอกฟอกคาเกมมาเจ๊กก็ไม่ใช่ทุกคนดีไซน์เกติคนไทยเป็นช้อนแบบสั้นๆช้อนสั้นช้อนอนสุดคนที่เกี่ยวไม่ใช่ช้อนเ่ยกใช้เกี่ยวกับคางเกงหรืใช้ช้อน คนไทยไทยสอนเดี่ยวก็สุขละอกอาคเหนงเนียงเนีสอนโอ้ยก oh <my> ็มีข้าวนะถ้าอยากกินข้าวครบยานี้ปเ้าถ้าเราทำไปเ็กเก็บใช่ไหมถ้าเก็บไปแทบไม่ได้ ไม่ได้เก่นกับเ,เ,เวลาทำใช่ไหมกินนกเขีะเนี่ยเป็นอย่างนี้อย่างนี้ใช่ไหมแล้วก็ใส่ช้อนอย่างนี้เนาะแม่เนี่เด็กก็กินอย่างนี้กินใส่ช้อนแล้วใส่อยากกินอะไรก็ใส่ไม่ใช่กินไม่ได้โอไปเดี๋ <c oughs> ไม่ใช่มันสไลดิ้งแล้วพอวางแล้วพุทออนท็อปแล้วแต่ว่าไปตอนเนีียนอย่างกับปีลานี่ปีราคนหนึ่งมีกระสอบชักันเยอะแล้วก็แล้วก็วิ่งเขียนกันแล้วพู่เหรออือฮั้วที่สองค่แล้วประแล้วก็วิ่งอีกอัด้วยอีกอ่อ ถงใส่แล้วก็ใส่อ <t rat ul tube> <s ní ks> ิงใส่ถุงแล้วก็ดอมา่กไม่กินนานแลิไม่นานเลยอกนตรงนว้ไปจะเก็บบบตัวจไปะเจอวมสย